안녕하세요, 롬군입니다. 오늘의 강좌는 다단 나누기입니다. 다단은 단이 여러 개가 되도록 설정하는 것으로 기본적인 한글 문서는 단이 하나입니다. 하지만 단어장, 시험지 등 다단이 필요한 경우가 종종 있죠. 오늘은 지난번 시간에 진행한 한글 단축키 자료를 가지고 다단을 설정해 보겠습니다. 이 자료는 저희 카페에 오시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최종 파일에는 단이 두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작업을 같이 해볼게요. 현재는 한 단으로 되어 있고 총 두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다단을 이용해서 한 장으로 줄여보겠습니다. 리본 메뉴의 편집, 단, 아이콘 선택, 둘을 선택합니다. 단이 이 단으로 나뉘어졌습니다. 그런데 제목까지 단처리가 되었네요. 제목은 중앙에 놓고 싶습니다. 그럼 다시 되돌려서 처음부터 진행해 볼까요? 컨트롤 Z 누르면 돌아가는 거 아시죠? 이번에는 원하는 부분을 블럭 설정을 해보겠습니다. 블럭 설정을 해주시고 메뉴에서 쪽 다단을 선택합니다. 단은 두 개로 선택하고요. 구분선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취향이지만 저는 구분선이 들어간 게 조금 더 깔끔하고 좋더라고요. 제목은 중앙에, 본문 내용은 두 단으로 깔끔하게 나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까보다 훨씬 보기가 좋죠? 그런데 단은 두 단뿐만이 아니라 세 단도 나눌 수 있습니다. 다시 원하는 부분을 블럭 설정하고 메뉴에서 쪽 다단을 설정합니다. 이번에는 세 개로 나누어 볼까요? 단이 세 개로 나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쉽죠? 유용한 기능이니 많이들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